안녕하십니까, 강영천입니다. 강영천의 그 스쿠버 다이빙 이야기. 오늘은 어, 다이빙하고 나서 시야가 흐릿해지는 경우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 그런지, 그래서 그것을 알고 우리가 예방할 수 있으면 하는 것. 그리고 이어서 어, 어쩌면 레크리에이션 다이빙에서는 거의 볼 수 없는 그 감마병 치료를 위해서 챔버에서 아주 오랫동안 치료를 받는 경우에 이 시력에 장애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개를 같이 묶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이빙하고 나서 저희들이 이렇게 시야가 특별히 흐려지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요, 한, 한 여섯 개, 일곱 개 정도 됩니다. 첫째, 컨택트 렌즈를 다이빙에 적합하지 않은, 즉 딱딱한 종류를 썼을 때입니다. 이게 어, 렌즈가 안구에 너무 밀착되면 그, 그 안구 자체에 어, 문제가 발생하면서 시야가 흐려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물에 들어가기 전에 컨택트 렌즈를 끼고 들어갔는데 <laughs> 물 속에서 이게 벗겨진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저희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그 마스크 anti-fog라고 하나요? 김서림 방지제. 아, 이거 저도 지금 이 눈에 자극을 주지 않는 이 김서림 방지제를 못 구해가지고 뭐 샴푸나 이런 치약이나 이런 걸 썼을 때 되게 애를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막 들어가서 거의 한 십 분 동안 눈이 따가워서 애를 먹고 하는데, 이런 그 것들이 각막을 자극을 하면 이렇게 시야가 아주 흐려질 수 있습니다. 이건 뭐 다이빙 하는 중간에도 시야가 흐릿해집니다. 아, 우리가 너무 그 강렬한 태양에 눈을 노출시키면 이 각막이 자외선에 의해서 소위 선번이라고 합니다. 일광 화상을 입으면 <laughs> 당연히 어, 시야가 흐릿해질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어, 다이빙에 부적합한 컨택트 렌즈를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거하고 조금 다르게 어, 착용하여 생긴 기포가 각막을 자극할 때, 앞에 거는 너무 붙어가지고 이것이 그 각막을 자극해서 오는 경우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그 키 밑에 어, 피부에 바르는 멀미약들이 있습니다. 그 약이 내용은 이제 스코폴라민이라고 하는 그런 약인데요. 이 약이 먹기는 멀미약으로 먹었는데 내 시야를 흐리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안구의 감압병이나 동맥공기 색전이 오면 당연히 시야가 많이 나빠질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다이빙 후에 이렇게 눈이 잘 안 보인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어, 한 번 더 볼게요. 어, 렌즈가 그, 어, 안구를 자극을 해서 그 안구가 부어서 그렇습니다. 이때는 적절한 안약 사용, 그 다음에 콘택트 렌즈가 떨어져 나온 경우, 그 다음에 anti-fog, 그 김서림 방지제가 각막을 자극해서, 그 다음에 각막이 화상을 입은 경우입니다. 햇빛에 의해서, 어, 그 다음에 그 콘택트 렌즈와 각막 사이에 기포가 생긴 경우, 그 다음에 어, 귀 밑에 그 피부에 바르는 멀미약 때문에도 시야가 떨어지고요. 감압병 혹은 동맥공기 색전증에 의해서 눈이 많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요 정도가 다이빙 후에 시야가 흐릿해진 어떤 그런 경우에 대한 어, 이유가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다이빙할 때 어, 요걸 알고 좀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챔버 치료를 많이 받는 사람들이 시력이 악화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도 저희들이 꼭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그렇게 챔버 치료를 레크리에이션에서는 그렇게 오래 받지 않습니다. 뭐 레크리에이션 다이빙 이후에 온 어, 심각한 어떤 뇌동맥 공기 색전증 이런 거가 아니라면 보통 두 번, 세 번 치료받으면 끝내기 때문에 아주 드물지만, 방금 말씀드린 뇌동맥 공기 색전증 같은 굉장히 심각한 병은 굉장히 상당히 오랫동안 어, 치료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그, 어, 우리가 챔버에서 고압으로 눈을, 눈에 압력을 가해주면 어쩌면 빛이 렌즈를 통과할 때 굴절하는 그 굴절의 정도나 방향이 이렇게 좀 바뀌는 것 같다고 봅니다. 즉 렌즈의 변형이 오는 거죠. 보통 이 경우는 어, 오늘 치료받고 뭐 오늘이나 내일 나타나는 경우는 없고요. 길게 일주일, 보통 뭐 이 주 가까이 챔버 치료를 받다 보면 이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레크리에이션에서는 아주 드물고요. 어, 이렇게 되면 이제 근시부터 나타나고, 치료를 계속 하는 동안에는 이게 시력이 호, 그 호전이 되지 않습니다. 챔버를 계속 받으면 이것이 쭉 가다가 대부분의 경우는 챔버 치료가 끝나고 기다리면 좋아지는데, 아주 드물게는 어, 뭐 영구 손상이 오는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늘은 제가 다이빙 이후에 시력이 나빠지는 거 혹은 챔버 치료 후에 시력이 나빠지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사실은 그 여러 회 나누어서 제가 이 다이빙과 눈, 다이빙에 관계되는 어떤 눈의 질환 상태, 그 다음에 다이빙하고 나서 눈에 올 수 있는 상해 같은 거를 쭉 정리를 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어, 언제든지 질문이 있으시면, 어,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추가적인 정보가 있으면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